최근 트로트 가수 황영웅이 미스트롯3의 특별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 커뮤니티와 언론 모두에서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황영웅은 광고 촬영, 콘서트 준비 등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자신의 개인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이는 그의 이전 대회 파트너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뿐만 아니라 대회 성공에 대한 그의 헌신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TV조선 측은 연예인들의 편의를 위해 고급 차량을 마련해 그들의 안락함을 확보했습니다. 황영웅이 촬영장에 도착했을 때 그는 제작진과 작가들로부터 따뜻한 환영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촬영장의 분위기는 긍정적이고 활기찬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미스트롯3 제작진은 황영웅에게 레드카펫을 깔아주며 그를 왕처럼 맞이했습니다. 황영웅이 미스트롯3에 등장하면서 팬들은 물론 제작진들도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전문적이고 프로페셔널한 자세는 수험생들과 제작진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의 역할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영감과 격려, 그리고 폭넓은 지식을 수험생들과 공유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고 프로그램의 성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황영웅은 촬영 내내 우아하고 프로페셔널한 모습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에 대한 애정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이는 미스트롯3을 예능계에서 주목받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황영웅의 합류로 촬영장의 분위기는 어느 때보다 활발해졌고 그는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수험생들과 친근하고 따뜻한 관계를 맺으며 프로그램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